천구백구십 년 오월 구일. 오늘은 가능한 한 무리를 하지 않으려고 조심했다. 빨리 기력을 회복해야 하는데 요즘 케이비에스에서 방영하는 세계의 어린이라는 프로를 보면서 내가 추구하던 행복, 삶이 바로 저러한 것들이었다고 새삼 깨닫게 된다. 설화 대리석이 많이 나는 이태리의 어느 고장에 사는 어린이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께 대리석 조각품을 만드는 기술을 하나하나 전수받으면서 훌륭한 조각가가 될 꿈을 키우며 살아가고 있다. 농촌 어린이는 또 그 환경에서 농사일을 차근차근 배우며 자신의 꿈을 키워가고 있다. 그러한 것들이 바로 극히 자연스럽고 평범한 삶이며 내가 성에 가장 큰 행복과 아름다움, 의미를 부여하는 바로 그 모습들인 것이다. 기운이 좀 회복되는 것 같긴 하나 조금만 글을 들여다보아도 금세 피곤해진다. 나도 모르게 급한 마음에 무리를 하고 말았지만 몸은 무리하면 꼭 그에 해당하는 휴식을 받아내고야 마는 성질이 있나 보다. 천구백구십 년 오월 십오일. 오늘 조국의 등불을 보았다. 생기 넘치고 절도와 질서가 있었고 희망 속에 지도자를 구심점으로 단결하고 힘을 합해 조국을 건설했던 당시의 분위기를 다시 느낄 수 있었다. 지도자의 역할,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었다. 그런 지도자를 국장으로 장사 지내고서 매도해온 십 년의 세월, 어이가 없을 지경이었다. 화염병을 던지며 반항하고 선배 알기를 개떡만도 못하게 생각하고 온통 도덕, 질서, 가치관 등을 뒤죽박죽으로 뒤집어 놓은 오늘의 이 현실은 그동안의 역사 왜곡으로 인한 기성세대의 자업자득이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대가를 이 사회는 지금 단단히 치르고 있는 것이다. 오일육과 유신 등 지난 인터뷰를 통해 나는 할 말을 다했고 이제 영화도 완성되었다. 또 작년 역대 대통령 평가에서도 팔십사 점 칠 퍼센트가 박 대통령이 잘했다고 평가하였다. 그런데도 현실은 또 다른 왜곡과 저질스러운 장난으로 흐려지려 하고 있다. 왜곡이 또 시작되고 되풀이되는 이 현실은 돌아가신 아버지 못지않게, 아니 오히려 우리 세대, 다음 세대에도 더 큰 불행이다. 이래 가지고는 절대로 나라가 바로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어제 세계의 어린이 프로에 등장한 터키 소녀의 말이 인상에 남는다. 그곳은 여성들이 주로 밭일을 하며 목화도 따고 하는데 커서 무엇이 되고 싶냐고 하니까 십칠 세에 결혼해서 평생 밭일을 하고 싶다고 했다. 나같이 복잡한 환경에서 사는 사람에겐 너무나 거리가 먼 얘기로 들리지만 그 소녀가 누리는 소박한 꿈과 행복이 부러웠다. 천구백구십 년 오월 이십일 맑았다고는 하나 바람이 세게 불고 험상궂은 날씨였다. 인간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이 하수상하니 날씨도 변덕스럽고 주말마다 비가 오는 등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다. 단행본 서문을 쓰느라고 아침에 힘이 들었지만 아직도 완성을 못했다. 이것을 끝내야 마음이 홀가분해질 텐데. 오후에 회관에서 돌아오니 또 피로가 몰려든다. 아직 완전히 기력이 회복되지 못했다는 증거다. 옛말에도 있는 얘기이나 하늘은 어떤 사람을 선택해 일을 시키려고 할 때는 그 일이 크면 클수록 그 사람에게 큰 시련과 고난을 먼저 안겨준다. 그 시련을 거쳐 닦인 사람만이 하늘이 하고자 하는 일에 비로소 쓸모가 있기 때문이다. 그 시련에 던져놓고 하늘은 눈 하나 깜짝하지도 않는다. 발버둥치며 울부짖으며 그리고 또 인내하며 그 시련을 겪고 난 후에야 인간은 비로소 그 시련의 의미를 깨닫게 된다. 그렇게 닦이지 않고는 도저히 쓸만한 제목이 될 수 없다는 것이 인간의 슬픈 운명이니 어찌하랴. 그것이 하늘이 정해놓으신 길인 것을. 속 좁게 화를 내고 생각이 막힌 사람을 보면서 나는 오늘 생각해 보았다. 그 사람도 고생을 더 했더라면 그런 흠은 씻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 하고.